벌써 뭐 아침에 이제 관악산 보니까 단풍이 막 그냥 거의 떨어지기 직전 상태 왔던데, 늦가을 이제 우리 중암스님께서 또 낙엽을 보고 얼마 전에 저 산책하시다가 뭐 선시를 하나 보내줬는데 한번 감상하고 갑시다. 뒷산 숲속 나뭇잎 자매의 꿈, 이 제목이 그렇네요. 양나시의 뒷산 숲속 호젓한 산길을 도승지 어른과 함께 걸어갈 때, 저기요, 잠깐만요. 나지막히 들리는 어디선가 날 부르는 간절한 소리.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돌아보니 작은 가지에 매달린 나뭇잎 둘, 나뭇잎 두 개가 이제 발견됐어요. 언니는 떠나고, 나뭇잎들도 형제가 있었겠죠. 언니는 떠나고, 두 자매만 남았는데, 이 말 뭘까요? 낙엽 두 명을 누구를 의인화시켰겠죠. 우리 중암스님일 수도 있고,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들이다 하고 생각해요. 여러분 모습이니까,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낙엽이다. 이 낙엽이 좀 많이 있었는데, 먼저 미리 가신 분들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만 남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나머지 언니는 떠나고 두 자매만 남았는데, 가을 바람 속에 옅게 물든 그 모습이 청초하구나. 당신은 한국에서 온 양나시의 구법승. 구법승이란 뭐예요, 여러분들? 법을 구하는 승, 법. 그게 이제 티베트에서는 로짜와라고 그래요, 로짜와. 뭐 마르파 스승이라든가 이런 분들도 구법승이죠. 인도에 가서 법을 구해가지고, 뭐 번역을 해가지고 전파를 했잖아요. 우리 신라시대의 대표적인 구법승이 누구예요? 신라시대에는 인도까지 가신 분도 또 있었어요. 뭐 당나라로 주로 뭐 가신 분들이 많았지만, 뭐 명관, 원측, 해륜 뭐 이런 분들은 당나라로 갔지만 또 당나라에 가가지고 아예 인도까지 가신 분들도 있었다고. 혜초라든가 이런 분들이 있었다. 혜초. 목숨을 걸고 법을 구하러 갔던 거죠. 목숨을. 지금은 그 구법승 우리 중암스님 혼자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에 아직 그 정법이 다 안 왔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금강승 법이 안 오면은 그 정법이 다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중암스님께서 티베트 승려가 돼가지고 직접 이제 법을 구하면서 경전을 읽고 번역을 하시고 그렇게 활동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당신께 저의 꿈 속삭이니 들어주세요. 낙엽이 이제 얘기하겠죠. 낙엽이 당신께 저의 꿈 속삭이니 들어주세요. 초겨울이 시작되는 12월 어느 날 저희 둘은 차례로 떠나야만 한답니다. 12월 어느 날이 이제 언제인지 모르지만은 조만간 떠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지리산 피아골 단풍처럼 곱게 물들어 맑은 계류에 살포시 떨어지고 싶답니다. 맑은 계류에 살포시, 이 말에 이제 극락에 왕생하고 싶습니다. 이 말이죠. 부처님 계시로 가고 싶다. 이 말이잖아요. 한마디로. 꿈을 이루려 영롱한 이슬로 몸을 씻고, 꿈을 이루려 영롱한 이슬로 몸을 씻고, 날마다 노을을 삼켜도 곱게 물들지 않습니다. 열심히 정진했지만 아직도 좀 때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아직 영롱한 이슬을 매일 정진하지만 날마다 노을을 삼켜도 아직까지는 물들지 않았다는 거죠. 노을. 그걸 뭡니까? 홍신을 말해. 홍신, 무지개 몸을 성취하지 못했다. 이런 뜻일 수도 있어요. 깊은 의미 보면. 무정한 세월은 떠남을 수시로 재촉하는데 꿈도 못 이루고 가야 하니 막막하답니다. 그 심정 이해할 수 있겠나요, 여러분들? 막막하시대. <laughs> 어? 청명하고 아름다운 양나시의 나무잎 자매여. 그 꿈은 장해도 이 땅에서 이루지 못할 꿈. 이 땅은 신령하여 홍신을 닦는 곳이니. 이게 무슨 말이야? 홍신. 그 무지개 몸, 마하무드라 성취. 그거를 이제 닦는 곳이 그 장소가 마하구루. 마하구루는 파드마 삼바 양나시 동굴이 있잖아. 응? 파드마 삼바께서 수행했던 곳이잖아. 그곳이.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또? 따라. 자생 따라. 따라 부처님이 계시잖아요. 거기가 또. 어? 마하구루와 파드마 삼바님과 따라 보살님의 축복 속에 그 가피를 받으면서 탁모를 닦으라. 이 말이 뭐래요?
팡모가 뭐예요? 팡모. 도르제 팡모라고, 도르제 팡모. 바지라 여기지를 말아요. 나한테 하는 얘기 같아요, 보니까. <laughs> 우리한테. 지금 팡모를 닦으라 이랬잖아요. 마하무드라. 마하구루와 농놈의 가피 속에, 응? 축복 속에 팡모를 닦으라. 신기하게 좀 맞는 게 있어요. 예? 예. 바지라 여기니 이걸 닦으라 이 말이죠. 여러분들은 앞전에 성지순차 저기 순례 때 거기 가봤잖아요. 팡모 계신 사찰 가보셨죠? 팍핑 바지라 여기니 사찰 기억나시나요? 그 사찰이 이제 보니까 뭐 우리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나로빠 제자가 지은 사찰이래요. 17세기에. 거기 지어가지고 거기서 법이 티벳으로 갔다는 거예요. 마르파 계통으로 간 게 아니고 내배 들어와 바지라 요기니 수행법은. 응? 그 사찰에서 나로빠 제자가 거기 사찰 지어가지고 전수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티벳으로 넘어갔대요. 그럼 티벳의 그 기록이 역사책에는 기록되어 있겠죠. 작년에 그 라띠 린포체님이 이상하니 여기 파핑 바지라요기니 사찰에 가서, 응? 공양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 나도 우연하게 가서 같이 공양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참 인연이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여러분들 영상에 보면 같이 예배 드린 거 올려놨어요. 그 에너지를 좀 받으세요. 날마다 경문을 듣고, 경문을 잘 듣고 있나요, 여러분들? 사유하고 공성을 깨쳐라. 모든 것은 연기적인 존재다. 이거를 깨쳐라. 공성을 모르면은 번뇌가 끊어지지 않죠. 무의미하고 공성이라는 걸 알아차릴 때 번뇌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진정한 번뇌로. 연기적인 존재라는 걸 깨달을 때 이걸 모르니까 집착하는 거예요. 응? 내 것도 아닌데, 그렇죠? 다 허망할 뿐인데 나중에는. 그래서 공성을 이제 깨쳐라. 현공일여, 진속일여, 낙공일여를 증득하라. 이게 아주 좋은 말이죠. 현공일여는 뭐예요? 여러분들 현실은 공이다. 여러분 모두 하고 있는 것은 공이라는 걸 깨치라는 거죠. 영원한 게 없다는 거죠. 그런데 실체가 있는 것처럼 괴로워하고 슬퍼하잖아요. 그렇죠? 현공일여가 안 됐기 때문에. 또 진제와 속제. 그것도 일여란 말이지. 그 다음 낙공일여를 증득하라.
낙공일회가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러분들의 수행에서는. 왜 중요할 거예요? 낙공일회가? 여러분들의 목표가 밀교 바즈라 요기니 수행이든 밀교 수행 목표가 아주 탁월한 행복이라고, 탁월한 지복, 대지복. 이거를 성취하는 데 있는 거예요. 일반 뭐 희가 아니고 희, 승희, 수희를 떠나서 대지복. 그것보다 더 큰 지복이 없어. 행복이 없는 극단적인 지복. 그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목표예요. 수행 목표. 이 몸에서. 거기에 도달했을 때 정광명이 성취되는 거예요. 진정 공성을 깨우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야 여러분들이 무지개 몸도 만들 수 있고 환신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생활에서도 낙공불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먹는 음식도 맛있다. 응? 그러지만 공하구나. 여러분 오감 있죠, 오감. 오감을 물리치는 게 아니라 밀교는 뭐라 했어요? 오감을 뿌리치는 게 아니고 오감을 지혜로 바꾸는 수행이 밀교라겠죠. 여러분 갈증 나면 먹으세요. 뭐 맛있는 것도 먹어. 먹지만 그걸 먹으면서 낙공불이, 공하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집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란 말이지. 집착으로부터. 그런데 이거 낙공불이를 안 하면 뭐 어떻게 돼? 공성인지 모르면 또 집착하게 돼. 번뇌를 일으키는 거야. 야, 또 먹고 싶구나. 또 가고 싶구나. 괴롭구나. 그러니까 뭐든 욕심이든 뭐든지 즐거움이든 다 지혜로 바꿔버린 수행이란 말이죠. 밀교는. 마지막 지복은 몸에서 일으켜야 되는 거야. 다 일으켰나요, 여러분들? 대지복? 대지복까지는 안 가더라도 희 단계는 지났죠? 희. 안 지났나요? 희. 희, 승희, 수희, 대지복. 네 단계가 있는데 희 단계는 지났죠? 대답이 없네. <laughs> 희 단계 정도만 돼도 여러분들은 이제 번뇌로부터 사라질 수 있어요. 어떤 번뇌든지. 그리고 부지런히 축기법을 하고, 뜬모 애행 연습이 축기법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단전에 불을 일으키라고 그랬죠, 제가. 응? 그럼 어떤 번뇌도 다 녹일 수가 있어요. 낙공불이를 통해서. 응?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밤마다 다마루와 금강령 소리를 삼키고, 다마루자, 북을 말해, 북. 오른손으로 북 치지 않아요, 북. 다마루. 북은 땅의 소리야. 북은 땅의 소리. 땅의 신을 깨우는 소리야. 땅의 본성을 깨운단 말이야, 한마디로. 요령, 이거는 뭐라고? 이거는 하늘의 소리를 깨우는 거야, 하늘의 소리. 하늘의 신을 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금강령이라 가지고 하늘의 소리를 깨우는 거. 그 두 가지 항상 그렇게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 수행자들은. 응? 땅의 기운, 하늘의 기운. 응? 우리 본성이라 본성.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그 상태에서 수행하는 거지. 본성의 상태에서 수행한단 말이지. 응? 이 개념이 아주 중요합니다. 본성 상태에서 수행하라. 소리를 삼키고, 아니 삼키라는 말이지. 불멸의 종자진언. 종자진언. 글자가 종자야. 종자라는 것은 뭐냐면 그 하나 글자가 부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종자자라고, 종자. 훔. 훔은 뭐예요? 금강살타. 금강살타 부처님 훔이라고. 밤 뭘까요? 밤. 바지라 요기니 종자진언이에요. 그 종자 글자 하나가 부처님이란 말이지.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응? 또 진언. 나중에 이제 그 차이를 얘기해 줄게요. 진언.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엄마 훔 폐슬 힘껏 외쳐라. 오마훔은 뭐예요? 오마훔. 이런 개념 알아야 됩니다. 오마훔, 총지금강송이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원만차제 수행에서 원만차제 수행이라고 있어요. 몸 수행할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원만차제는 이제 신적, 구적, 의적, 뭐 정광명, 환신, 합일 이런 거 6단계로 이렇게 수행을 하는 거예요. 몸에서 구현해요. 근데 의적 단계예요. 의적. 의적 단계에 여러 모든 에너지를, 몸속에 있던 에너지를 불계명점에 딱 들어갈 때가 의적이라는 거예요. 의적. 근데 그때 여러분 힘으로는 넣기가 힘들어. 그때 이 총지금강송을 활용하는 거예요. 어? 총지금강송을 해가지고 집어넣을 때 쓰는 거예요, 원래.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그냥 활용하기도, 그냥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오마음이라는 것 자체는 모든 부처님의 진언이라고 말해요. 모든 부처님의 진언. 통합 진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마음만 하면은 모든 가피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든 부처님의 통합 진언이니까. 지리산 그 할머니를 모시는 큰 무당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자기 아들을 좀 치유사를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내가 교육시킨 적이 있거든요. 내가 이제 그 아들하고 그 어머니한테 오마음을 내가 가르쳐 줬어요. 근데 오마음 하게 되면은 바로 그냥 막 신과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분이 아주 대단한 진언이다. 그렇게 나한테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파동도 가장 높은 파동이고 오마음에, 그래서 이 오마음을 가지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수행에. 그래서 먼저 옴 하면서 머리를 뚫고, 아, 목을 뜬다 했죠? 옴 이렇게 활용하라고 말이에요. 이때 차크라 이런 데 수행도 활용하고, 여러분 신구의를 정화하는 데도 활용하고, 만능진언이라고. 이 물도 정화할 때 옴마음 하면서 하란 말이에요. 옴마음 하면 정화가 되버리는 거예요. 응? 이렇게 활용하시란 말이에요. 옴마음 팻! 팻, 팻, 팻 이겠죠? 바즈라요기 진화할 때 팻, 팻, 이 팻이 있다면 팻. 이거는 악령, 사기, 마장을 쫓아낼 때 쓰는 거예요. 팻 할 때. 부정적인, 영적인 걸 딱 물러나게 할 때. 그래서 옴마음 팻을 힘껏 외쳐라. 이게 불멸의 종자진언 모양이에요. 덧없는 업보의 몸이, 덧없는 업보의 몸이. 그렇죠? 우리는 업보의 몸이죠. 전생 전생부터 수많은 전생부터 업장이 쌓이는 몸이잖아요. 업장이 있었기 때문에 인간으로 왔잖아요. 그래서 업보의 몸이라는 거예요. 찬바람 속에 떨어질 때, 그러니까 낙엽이 떨어지듯이, 낙엽이 떨어지듯이 땅에 찬바람 속에 우리도 이제 언젠가는 죽을 때 한마디로 푸른 하늘 속에 찬란한 무지개 몸이 빛나리라. 무지개 몸이 이거로 이제 바뀐다는 거죠. 수행을 열심히 하게 되면, 죽게 되면은. 응? 구루와 팡모와, 팡모가 아까 바즈라 요긴이라고 했죠. 팡모와 녹도모, 녹도모, 녹색 따라 부처님이 머무시는 거룩한 땅. 참, 율모라는 곳은 신기하죠. 그 조그마한 곳에 이 세 분의 부처님이 계시니까 신기한 곳이죠. 응? 거기 딱 중심지에 그 중암스님 계시잖아. 대단한, 그 욕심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제가 봤을 때. 양나시의 습속에 근심을 씻고 환희 영약하라 하라. 환희 영약. 환희를 약으로 사용하라 이 말이죠. 환희. 그냥 낙을 일으키란 말은 낙공불이를 하라 이 말이죠.
2025년 11월 21일 목요일 밤. 얼마 안 됐잖아요. 어제인가요? 12연기의 수레바퀴가 흐르는 소리가 굉음처럼 들리는 양라시 들꽃 선방에서 중암이. 자, 이 감사 박수 좀 칩시다. 좀 감동적이죠, 여러분들?